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먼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룩북 쇼츠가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예상을 못해서 구독자 만 명이 넘으면 이벤트처럼 영상을 만들어야지 했는데 너무 순식간에 이만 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정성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답하려고 기획에 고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나 흘러버렸어요. 어, 이제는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동안 제가 가장 오랜 시간을 해왔고 또 가장 자신 있는 패션 이야기를 먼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너무 많은 사랑에 비해서 제가 너무 미흡한 햇병아리 <laughs> 초보 유튜버라는 사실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편집이나 진행이 매끄럽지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전달해드리는 내용이나 정보는 정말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영상은 바로 저를 포함해 우리 중년들에게 꼭 필요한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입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첫 번째, 포인트는 한 가지만. 우리가 나이를 먹으니까 뭔지 모르게 자꾸 초라해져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화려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옷 색깔도 화려해지고 컬러가 한 가지로는 안 돼서 여러 가지 컬러들이 다양하게 들어가고 프린트들도 화려해지죠. 그걸로도 모자라서 디테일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프릴이 달리거나 이 옷에 뭐 하나라도 달려 있어야 이제 눈이 가고 손이 가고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 더 메이크업까지 진해지죠. 이러면 아무래도 나이가 어려 보인다는 느낌은 안 들겠죠. 이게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요, 내 눈이 거기에 적응이 돼요. 그래서 이런 룩들을 계속 보다 보면 too much인지를 모르고 거기에서 이제 뭔가 빠지면 초라하고 허전하고 볼품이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 눈이 거기에 익숙해져서 이렇게 뭐 너무 멀리 가기 전에 그렇게 화려하게 무언가를 꾸미지 않아도 지금 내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우아하고 아름답다는 걸 믿으시고 무언가 덧붙이기보다는 반대로 좀 빼셨으면 좋겠어요. 디자인도 좀 클래식하고 심플하게, 색상도 좀 클래식하고 심플하게. 포인트를 준다는 거는 어떤 한 가지 요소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컬러 색상에 내가 포인트를 줘야겠다 하면은 디자인은 조금 무난하게 가시면 되시고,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어야겠다 그러면 색상이 무난하게 가시고, 이렇게 한 가지 요소만 들어가야 되는데 하다 보면 그렇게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색상도 화려해지고 디테일도 화려해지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화려해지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어려 보인다는 느낌은 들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포인트는 딱 한 가지만 요걸 기억해 두시고 그렇게 코디를 하시면 정말 십 년은 어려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두 번째, 패션 트렌드를 반영하기. 유행을 무조건 따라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 우리가 이제 따라갈 수도 없잖아요. 근데 너무 유행에 뒤처지면 올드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서 미디가 짧은 팬츠를 입는다든지, 기장이 아주 짤뚱맞은 그런 팬츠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막 예전에 유행했던 박시한 원피스를 입는다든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무채색이 유행인데 나 혼자 막 컬러풀한 형광의 옷을 입는다든지, 이렇게 너무 동떨어진 옷을 입으면 아무래도 촌스럽다는 느낌을 주고 젊어 보인다는 느낌은 없죠. 그래서 패션 트렌드를 반영하시면 좋은데 일 년에 두 번 정도 전 세계적으로 패션 런웨이 쇼를 하거든요. 이걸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되게 좋은데 이게 또 만만치가 않은 게, 일단은 어디에 들어가서 그거를 봐야 되는지 알 수가 없고, 아신다고 하셔도 너무 많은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일일이 들어가셔서 다 클릭해서 보실 수도 없을 만큼 자료가 너무 많거든요. 제가 그런 거를 이렇게 딱 정리를 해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트렌드를 반영한 봄 아이템들을 올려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유행하는 패션 트렌드를 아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백화점이나 자라 매장을 둘러보시는 거예요. 백화점에 가셔서 거기 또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매장들을 일일이 다 보시지 마시고 각 브랜드마다 메인 디피만 훑어보셔도 올해 트렌드를 읽는 정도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 디피되어 있는 옷들이 와이드인지 스키니인지 아니면 뭐 라운드인지 브이넥인지, 또 소재는 어떤 소재를 썼고 또 컬러는 어떤 컬러를 입혀놨는지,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백화점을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시면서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자라 매장을 한번 가서 보시면 올해 트렌드를 조금 쉽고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매번 바뀌는 이런 패션 트렌드들을 너무 읽고 공부하는 게 힘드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또 추천해드리는 방법 한 가지는 뭐냐면, 트렌드와 상관없이 매해 그 브랜드마다 이렇게 주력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그런 걸 참고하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면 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명품 브랜드 에르메스 같은 경우는 오렌지 컬러랑 에토프 컬러, 그리고 뭐 머플러라든지 아니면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죠. 그리고 막스마라 같은 경우는 맞아요, 카멜 코트. 이런 식으로 그 브랜드들이 굉장히 롱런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공부하셔서 그런 스타일의 옷을 가지고 계시면 유행에 뒤처졌다는 얘기를 듣지 않으시면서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세 번째, 데님. 청바지는 뭐 우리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입었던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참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무 불편해서 가장 빨리 입지 않게 되는 품목이기도 한데요. 청바지는 캐주얼 패션의 대표 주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청바지를 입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어려 보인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오래오래 입어야 되겠죠. 청바지가 불편한 이유는 날씬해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스판기가 없는 청바지를 입어서 그래요. 중년들은 어떤 청바지를 선택하시면 좋으냐면 스판이 아주 많이 함유가 돼 있어서 신축이 아주 좋은, 그리고 허리가 전체 밴딩이나 아니면 뒷밴딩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전혀 불편하지 않게 하루 종일 입으셔도 아주 편안하고 젊어 보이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데님 재킷을 입으시면 스타일리시하다는 느낌까지 덤으로 얻으실 수 있으신데요. 데님 재킷을 고르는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기장감이 좀 짧은 걸 선택하시면 좋으세요. 요즘 크롭 기장이 젊은 층에는 엄청 유행인데 뭐 우리가 그 정도로 짧은 거를 소화하긴 어렵지만 적당하게 짧은 기장감은 산뜻하고 젊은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화면에서 젊은 모델분들도 긴 기장감이 데님 자켓을 입으니까 무거워 보이고 예쁘지 않죠.
Nope.
그리고 데님을 고르실 때 또 한 가지 팁. 너무 많은 디테일이 있거나 또 화려한 컬러로의 코디는 좀 피하시고요. 데님 자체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클래식한 캐주얼 디자인의 데님을 선택하시면 세련되면서도 젊어 보이는 느낌을 주실 수 있으세요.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네 번째, 프린트물. 우리가 이제 또 맨 처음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조금 초라해 보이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무지의 옷들보다는 프린팅이 되어 있는 옷들을 선택을 하시게 되시는데, 요 프린트물이요, 너무 많은 컬러들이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프린트들보다는 세네 가지 컬러들 아니면 일 도 컬러들도 괜찮거든요. 컬러 색깔이 조금 덜 들어가 있는 그런 프린트물, 그리고 프린트의 크기가 큰 것보다는 좀 작은 잔잔하고 은은하고 요런 프린트물을 선택하시면 분명히 세련되면서 또 어려 보이는 느낌을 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다섯 번째, 액세서리 코디. 너무너무 중요하죠. 우리 패션 코디를 할 때 옷만 잘 입는 게 아니고 신발, 가방, 뭐 머플러, 모자, 그리고 선글라스, 주얼리들, 요런 액세서리들도 패션 코디에 너무너무 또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뭐냐면, 옷을 조금 클래식하게 입으셨어도 액세서리들을 좀 캐주얼하게 하신다면 훨씬 더 어려 보일 수 있거든요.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 보면은 어떤 특별한 모임이나 이런 장소에서 돋보이는 경우들도 있지만 늘 항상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경우들이 많잖아요. 매일매일 입는 이런 데일리 룩들을 캐주얼하고 세련되게 소화를 잘 하셔서 그런 느낌을 받는 건데요. 우리가 평소에 입으실 때 뭐 정장 바지를 입으셨다고 그래서 꼭 힐이나 이런 펌프스를 신으시기보다는 스니커즈를 신어 보신다든지, 지금 젊은 층에 되게 유행하고 있는 그런 신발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주얼리라든지 뭐 요런 것들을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면 훨씬 어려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옷들을 먼저 이렇게 도전하기보다는 작은 소품들, 액세서리들부터 변화를 시작해 보신다면 충분히 옷도 잘 입고 그리고 참 젊다는 느낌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십 년은 어려 보이는 패션 꿀팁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패션은 나를 표현하고 그리고 자신감을 갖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템과 코디 방법을 찾으실 때까지 여러 가지 다른 스타일과 트렌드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패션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패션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제가 다음 컨텐츠로 만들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삼 년 트렌드를 반영한 봄 아이템들, 그리고 캐주얼의 대표주자 데님에 관한 착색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놓치지 마셔야 되겠죠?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